자, 여기는 성산대교요. 성산대, 아, 성산대교가 아니고 서부간선도로에서 성산대교로 가는, 예, 유료 도로입니다. 지금 새로 뚫린 유료, 유료 도로를 개통했는데 제가 이제 처음 가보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성산대교까지 쭉 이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어디에서 합류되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요금은 이천오백 원인 것 같습니다.
비싼 거네.
자, 규정 속도는 팔십 킬로미터로 돼 있네요. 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잘 해놨네. 화물차는 못 들어가. 화물차는.
자, 차량이 삼, 높이가 삼 미터 예, 까지 허용되는 곳입니다. 삼 미터 이상 되는 차량은, 예, 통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참고로 제 차는 이 미터 삼십입니다. 이백삼십입니다. 자, 제가 지방에 내려가 있다 보니까, 속초에 많이 있다 보니까 이 도로를 갈, 예, 갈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평창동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평창동으로 가고 있는데, 예, 우리 구독자분이 초대를 해 주셔가지고 평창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렇게 처음 가보는 도로를 이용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하나 보네. 서울, 서울과 평창동에 돈 많다는 사람이 야, 집에서 내려와서 꼭 오라고 해서 아침 가는 거야. 다시 전화
자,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성, 성산대교까지 빠져나가는데 얼마나 가, 에, 걸리는지 한번 시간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시작과 끝이 빠져나가는 시간입니다. 지금 현재 이 분 오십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속도는 팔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다가 또 막히면 시간이 길어지겠지요. 어, 속도가 조금 줄기는 합니다.
실시간이 왜 안 들어가지지? 여기야. 왜 안 돼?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지하로 가니까요, 어디끔, 어디까지 지금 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이 지하차도로 들어오면, 예, 나가는 입구가 어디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들어오는 입구에 연결되는 도로는 서부, 예, 서해 고, 서해안고속도로, 예, 끝부분 시흥 쪽에서, 예, 서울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 예, 겁니다. 한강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도로입니다. 자, 이 공사 기간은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한참 공사할 때, 예, 옆으로 많이 지나, 지나다녔는데요. 공사가 몇 년 걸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댓글로 몇 년 공사인지, 거기다가 또 비용은 얼마나 들어갔는지, 건설 비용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예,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예, 궁금증이 풀릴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오 분, 오 분을 넘어서 가고 있습니다. 규정 속도는 팔십 킬로미터인데요. 팔십 킬로미터를 다 못 내고 있습니다. 자, 성산대교 쪽으로 점점 가까이 갈수록, 예, 차가 좀 속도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더 진입하면요, 가까운 곳에 빠져, 아, 성산대교까지 구 분이 소요된다고, 예, 나와 있습니다. 빠져나가는 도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차가 밀립니다.
자, 킬로미터를 체크를 했으면 지금 몇 킬로까지 와 있는지 알 수가 있는데 그 체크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 차는 마일로 계산되기 때문에, 에, 참고로요, 일 마일은 일 마일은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면 백육십 킬로미터가 되는 겁니다. 아, 백, 백 마일이면 백육십 킬로미터가 되는 겁니다. 자, 차가 막히면, 아, 빠져나가는 데 오래 걸려서, 예, 시간이, 방송 시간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 짧으면 방송이 짧아지는데 길면 길어집니다. 자, 여기 매일 지나다니시는 분도 있-, 예, 계시겠지만 또 한 번도 안 가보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예, 마침 이 길을 가기 때문에, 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 <laughs> 뭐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예, 그런 말들이 있길래 한번 해봤습니다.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 뭐 말 그대로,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렇게 막힌다면 굳이 돈을 내고 갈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들어오는 입구에서 이천오백 원이었던가, 예, 그렇게 불이 켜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 비상탈출구는, 아, 비상구는 있네요. 백 미터, 구십오 미터. 예. 얼마 간격으로 비상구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길다. 길어.
예, 만약에 화재 사건이나 이런, 이런 종류의 사고들이 발생하면, 예, 탈출을 해야 되겠죠. 자, 앞쪽으로는 사십오 미터, 뒤쪽으로 백오십 미터의 비상 탈출구가 있습니다. 자, 요 앞에 비상구라는 간판이 보입니다. 자, 여기 비상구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탈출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얼마나 가 있을까요?
야, 길다. 터널이 몇 킬로예요?
자, 여기에 또 뒤쪽으로 오십 미터, 앞으로 백사십오 미터, 예. 이백 미터마다 비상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백 미터 간격으로, 예, 사고 시 탈출할 수 있는 비상구가 있습니다. 뒤로 백 미터, 앞으로 구십오 미터. 그러니까 예, 이백, 약 이백 미터이고요. 정확하게는 백구십오 미터입니다. 백구십오 미터.
아, 이렇게 안 돼.
자, 요렇게 자세한 정보까지 다 알려드리는 아주 자상한 선종티비입니다. <laughs>
그러십니까? 그러십니다. 그러십니다. 너무 길어요. 아, 끝도 없어요, 지금.
자, 아이, 지금 현재 십일 분, 예, 십일 분 사십사 초를 가고 있습니다.
지루해서 눌고 가야겠어요.
예, 차가 막혀서요. 시간이 예상 시간보다 더 걸립니다.
저는 누르면서 가겠습니다. 지루합니다. 지루해서요. 눌러가야지.
아, 다시 길다. 와, 이것도 속초 터널하고 똑같네. 진짜네.
터널 길이를, 이렇게 터널 길이도 몇, 몇 킬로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또 하나의 비상구를 지나쳤습니다. 자, 이것도 <laughs> 일 부, 이 부로 나눠야 될 것 같네요. 벌써 십삼 분이 이제 십삼 분이 지나서 십사 분으로 가, 가고 있습니다.
나눠주세요.
그냥 조금 영상이 길더라도, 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시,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눠주세요.
예, 조금 길, 길더라도 그냥 밀고 나가겠습니다.
빼버려야지. 뭐지? 부산도 안 보세. 이 서울에 더운다.
그래도, 예, 팔십 년대 중후반, 예, 올림픽 하기 전까지, 예, 그때는 서울의 도로가 엄청 막혔습니다. 올림픽을 하면서부터, 예, 도로가 좋아지기 시작했는데요. 그 이후로도 한참 후까지 도로가 엄청 막혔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도로들을 많이 넓히고, 예, 신설하고 개설해서 안 막히는 겁니다. 예전, 예전보다. 예, 차량이 더, 예, 팔십 년 후반 그때보다 차량은 무척 많이 늘어난데도요. 예, 그때 비교하면 차가 별로 안 막히는 것 같습니다.
도로가 여러 군데 많이 신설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차는 이미 이제 일어난, 예, 늘어난 게요, 정점을 찍은 것 같아요. 인구가 줄고 있어 가지고 여기서 더 이상 에, 늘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새 차를 뽑고, 예, 헌차는 폐차시키고 이래서, 예, 그래서 예, 신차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차량들은 더 이상 늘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미 필요, 필요한 수요는 충족이 된 것 같습니다. 아파트에 가보더라도 한 집에 뭐 두 대씩 세 대씩 차량들이 다 있으니까 이미 필요한 수량은 충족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한때는 차를 네 대까지 가지고 있, 있었습니다. 예, 밥 벌어주는 화물차,
응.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다시 전화한다고.
그리고 예, 레저용 예, 차량, 예, 그리고 그리고 바이크도 있었고요.
아, 지금 끊어봐. 지금 촬영해서 안 돼. 아니, 지금 하고 있어.
또 레이 경차, 예, 경차도 있었습니다.
하잖아. 끊어.
아, 예, 여기 차량 한 대가 정차해 있네요. 이게 고장난 차량이 있어서 막혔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이 차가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후로 쭉, 예, 다시 속도를 회복해서 팔십 킬로미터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바퀴 밝아오는 것 같아요. 점점, 예, 바퀴 밝아오는데요. 자, 어디와 연결되나요? 자, 밖으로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예, 아직 성산대교 남단입니다. 남단으로 연결되네요. 그리고 성산대교 무, 무료도로와 합쳐지고 바로 성산대교가 시작되네요. 여기서부터는 에, 여러분들이 아실 거라고, 예, 예상이 되네요. 자, 이제 성산대교 남단 근처입니다. 이상, 예, 영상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